음에게 있어서는 바깥 세상은 도둑놈 소굴이에요. 음 자체를 여성의 미덕이자 그냥 여성성 자체로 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음팔통인 여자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자니까 말릴 사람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망할 때 크게 망한다는 거예요. 미쳐 날뛰는 사람인데 세상도 별로 안 막아서 집안을 여러 번 말아먹는다. 안녕하세요. 금방 사주에 빠지게 된 썰 금사빠의 초입니다. 자, 오늘 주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laughs> 딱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얘기 할 건데요. 바로 양기 가득한 사주와 음기 가득한 사주 이야기입니다. 뭐 이제 사주 보러 가시면은 이런 말 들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사주가 너무 음하다든가 남자가 여자 사주라든가 이거는 뭐 치마 두른 장군이다 뭐 이런 얘기 들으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요게 이제 사주에 음양이 치우쳐 있으면은 요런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해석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다른 부분을 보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 음양이 딱 두 개뿐이지만 구성이나 위치에 따라서 또 아주 이제 심도 있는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주가 음양 오행에 기반한 동양 철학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제일 먼저 오는 게 뭡니까? 오행보다 먼저 오는 게 음과 양이잖아요. 오행도 결국은 이 음과 양의 응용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음양에 대한 깊은 이해, 다면적인 해석만 가능하다면 어떻게 보면 오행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음양만 잘 알면 오행도 사실은 응용 문제니까 우리가 다 풀 수가 있고, 또 오행은 십성을 또 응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십성은 오행만 잘 알면 다 풀어낼 수 있고 이런 겁니다. 사설은 이쯤 하고요. 오늘은 이 오묘하고도 깊은 음양의 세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스텔러 만세력 펴시고요. 여기서 내 만세력 팔자에 8글자의 음양이 어떻게 있는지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조그만하게 써 있는 게 바로 음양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모든 글자가 음으로 되어 계신 경우, 다 마이너스만 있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요게 이제 모든 글자가 음인 경우에 음팔통, 혹은 모두 다 플러스인 경우, 여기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8개가 다 이루어지신 경우 양팔통이라고도 합니다. 뭐 어렵지 않죠? 음이 8개, 8 <laughs> 음이 8개로 통한다, 양이 8개로 통한다, 이 얘기입니다. 말만 그럴싸하고요. 사실 되게 쉬운 얘기입니다. 원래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여자는 음이고 남자는 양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자는 이미 음이니까 음팔통이면 좋지 않다. 그리고 남자는 이미 양이니까 모두 양팔통이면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화가 깨지니까 음양의 조화가 맞아야 된다 뭐 이러잖아요. 하지만 초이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저는 그냥 남자든 여자든 치우치면 다 본인이 <laughs> 힘들다고 봅니다. 여자가 양팔통이라서 덜 힘들고 남자가 뭐 음팔통이라서 덜 힘들고 이러지 않습니다. 치우치면 다 본인이 힘든 점이 있고 거기에 따른 굉장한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특징을 알아두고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잘 쓰면 다 좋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큰 범주에서 음양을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음이라는 거는 외부로부터 나를 지켜야 한다고 느끼는 겁니다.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사랑을 받는 쪽, 내가 받아야지 행복한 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꼭 이렇다기보다는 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다. 음에게 있어서는 바깥 세상은 도둑놈 소굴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신을 차리고 내 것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내 내부가 외부로 유출되면 안 돼, 지켜야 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밖에서 가져와서 집안을 풍요롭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나도 도둑놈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밖에서 가져서 내 창고를 이렇게 쌓겠다, 이런 마인드입니다. 당연히 확률상 내가 먼저 움직이기보다는 상대의 반응을 보고 이 상황을 봐서 이익이 되는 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흐름을 타려고 하는 거죠. 음은 수동적이지만 실용적이고 생존에 더 강한 기질입니다. 별일 없으면 이제 누워서 책 보고 휴대폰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죠. 옛날에는 이런 게 여성의 미덕이었어요. 듣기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 집안의 곳간을 잘 지키고 어디 쓸데없이 돈 나가는 것 없나 감시하고 낯선 사람 함부로 말 안 섞고 싫어하고 너무 이제 어떤 좋은 가정을 지키는 여성의 미덕이잖아요. 그래서 이 음 자체를 여성의 미덕이자 그냥 여성성 자체로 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음팔통인 여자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음기가 강한 여자가 있으면 세상이 그냥 그렇게 더요. 그리고 얘는 되게 말이 없고 소심하고 집에만 있고 굉장히 폐쇄적인데 여자애야? 나쁘지 않아? 이렇게 그냥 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개선이 되지 않아요. 굉장히 극단적으로 게으르고 극단적으로 폐쇄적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음양의 조화가 깨져서 그 와중에 세상도 그대로 둬서. 근데 요즘은 뭐 여자라고 가만둡니까? 나가서 스포츠를 해봐, 발표를 해봐, 뭐 자기 개발을 해봐, 들들 볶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저는 이게 그렇게 크게 문제라고 생각 안 합니다. 옛날에는 더 크게 문제가 됐다는 거죠. 이제 반대로 양은 외부를 탐해서 내가 성장해야 된다고 느끼는 거예요. 음이 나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양은 내가 성장해야 된다고 느껴요. 그래서 연애에서 어떻게 보면 사랑을 해주는 쪽, 주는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먹을 것은 밖에 있기 때문에 가지러 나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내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양입니다. 안에 있는 것은 갇힌 것이고 곧 굶어 죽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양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둘 다 맞는 얘기죠. 밖엔 도둑놈 소굴인 것도 맞는 거고요. 안에 있으면 굶어 죽는다도 맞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음양은 맞고 틀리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양은 자신의 의지로 동기로 끊임없이 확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외부 세계를 늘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해내려고 하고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움직여야지 뭐가 되는 거라고 믿기 때문에 중심이 돼서 움직이고 아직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걸 가지려고 하는 기질이기 때문에 개념적이고 철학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는 힘도 가지고 있어요. 큰 그림을 보는 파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단점이 있다면 디테일에 좀 약해요. 그리고 생활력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양간은 제가 이제 애정을 담아서 양간 바보라고 많이 <laughs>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음간이 약간 약삭빠르고 야물져요. 생활력이 강한 데 비해서 양간이 좀 둔해요. 근데 이제 둔하면서 이들이 조금 더 개념적이고 철학적이고 포부가 큽니다. 그래서 저의 양간 바보는 애칭이다. 그래서 아까 여자가 음이 너무 많으면 문제라고 한 것처럼 남자가 또 너무 양이 많으면 문제라고 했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원래도 이런 능동적인 기질을 남성으로 보고 미덕으로 삼아주는 문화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너무 양강해, 더 양강해. 그러면 아무 자제가 안 돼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떤 남자가 있는데 끊임없이 뭐 배우러 나가고 사업하겠다 그러고 어디 해외 나가겠다 그러고 계속 이런 걸 하겠다고 일 벌이겠다고 하는 남자가 있는 거예요. 여자였으면은 아마 세상이나 집안이 얘를 뜯어 말려갖고 집에다가 못 가게 막 가다 놨을 거예요. 안 돼, 생각을 다시 해봐, 위험해 막 이렇게 했겠지만 남자니까 말릴 사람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망할 때 크게 망한다는 거예요. 남자인데 이렇게 양팔통하면 미쳐 날뛰는 사람인데 세상도 별로 안 막아서 집안을 여러 번 말아먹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환경이 조화롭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나쁘다는 거지 이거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어떤 사주적인 해석은 당시의 시대상과 지금의 시대상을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 더 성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음팔통이다. 그럼 나는 굉장히 방어적이고 어떻게 보면 내부를 잘 지키려고 하고 내 사람을 보호하려고 하고 생존력이 강하고 환경에 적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내가 되게 양팔통한 사람이다. 그러면 나 환경 개척적인 사람이고 외부로 확장하려는 사람이고 성장하려는 욕구가 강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응용 문제. 일간이 음이고 나를 의미하는 요 일간이 음이고 월지나 나머지가 전부 양인 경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이런 경우에는 내 본질은 음이에요. 근데 내 사회적인 모습이나 환경이 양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능동적이고 활동적인 사람으로 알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성이 있는 거라고도 볼 수 있죠. 왜 전화 받기 전에 막 덜덜덜 떨다가 받지 마, 제발 받지 마, 아, 받지 마 이러다 갑자기 전화 딱 받으면 아, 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laughs> 이제 청산 뉴스로 말하는 사람들 있죠. 근데 딱 받으면 아, 네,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전화 드렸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잘하는 분들, 요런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또 웃긴 게 생각보다 자기의 본성을 늦게 깨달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서도 너는 적극적이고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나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 말 좀 싹싹하게 하고 내가 먼저 좀 능동적으로 다가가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내 일간이 음간인 거예요. 그러면 나는 사실은 가만히 앉아서 받는 게 편안한 사람인 거예요. 보살핌도 받고 이렇게 사랑도 받고, 그래서 약간 호텔에서 마사지 받고 누가 나를 이렇게 살살 이렇게 보살펴주면서 편안하게 실내에서 쉬게 해주는 게 힐링이 되는 사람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나도 모르고 있었을 수 있어요. 하도 이제 주변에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니까. 좀 덧붙이자면 사주 상담하면서 연애 상담할 때 이런 분이 진짜로 있었어요. 본인이 음간인데 나머지가 전부 양간인 여자분인 거예요. 본인은 사랑을 주는 사람이라고 계속 생각을 해왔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항상 다가가서 고백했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연애를 했는데 자기 항상 너무 뭔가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과 쓸쓸함이 있고 슬프다, 힘들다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음간인 거예요. 그래서 아, 본인은 사실 그런 사람이 아닐 거다. 사랑을 받고 누가 나를 지켜주고 이런 게 더 좋으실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남들이 말하는 것처럼 당신이 여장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했는데 이분이 진짜 그런 사랑받는 연애를 해보더니 자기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내 본질이 사실 이거였구나라는 걸 이제 알았다는 거예요. 나도 몰랐던 나를 발견했는데 이게 뜻밖의 나를 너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는 거. 그런 게 바로 사주를 보는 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일간이 양이고 나머지가 음인 경우 있죠. 일간이 이렇게 플러스고 나머지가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이 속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음간은 자기가 모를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음간은 내가 음간인지 모르고 주변이 너 양간이야 양간이야 하면 자기가 양간이라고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양간은 자기가 양간인 걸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변 사람이 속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를 들면은 내가 가고 싶어서 밴드부에 갔어요. 근데 그 밴드부 회의실에선 딱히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얌전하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 사람이 얌전하고 수동적인 사람인 줄 알아요. 근데 여기까지 온 거, 그리고 여기서 음악을 하는 거, 이게 내 선택이었잖아요. 내 선택과 의지가 여기서 이미 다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사회적인 활동은 수동적으로 내버려 두겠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까지 온 거, 내가 여기서 음악을 하는 거 내 의지대로 됐으니까 나머진 너희들이 알아서 해. 난 그냥 둘게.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생활을 수동적으로 내버려 두겠다. 외부에 두겠다. 하지만 속으로는 은은하게 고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말이 없어도 사람들이 만만하게 잘 안 보거든요. 여성분들이 이러시면은 남자분들이 잘 속아 넘어가요. 저는 아무거나 좋아요. 이렇게 하고 있어서 잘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면 외부가 다 음간이기 때문에 잘 맞춰주거든요. 그래서 여성스럽고 이해심이 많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 양간은 결국 자기의 의지로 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궁합 보실 거면 음양간을 꼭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또 이제 실제 임상 얘기를 해드리면 일간만 양간이고 나머지는 다 음간인 여자분하고 반대로 일간만 음간이고 나머지 모두 양간인 남자분이 연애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겉에서 보면은 남자분이 말도 다 하고 막 이끄는 것 같아요. 사주를 보러 두 분이 오셨는데 여기를 보러 온 거는 사실 여자분이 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 이제 그만하고 가야겠다 이러면 그 갈 때도 여자분이 다 정하는 거예요. 이제 갈까 이렇게. 근데 왔을 때는 뭐 이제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럼 저희는 뭐 어때요? 저 이런 거 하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밖으로 통제해 보이는 건 남자분인 거예요. 대화를 주도한다든가 뭐 이런 건 남자분이 하시지만 사실 중요한 건 다 여자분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애초에 이 사주를 보러 오냐 마냐도 여자분이 다 결정한 거고 여자분은 와서는 디테일한 질문은 네가 맘대로 해라 이거예요. 나는 보러 오고 싶은 걸 보러 왔으니까. <laughs> 내가 가고 싶은 때 갈 거니까. 그래서 요런 게 이제 궁합이 맞는다는 거죠. 우리가. 둘 다 그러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요렇게 음간은 사랑을 받는 쪽이라서 사랑을 받고 확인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양간은 내가 사랑하면 그만이에요. 한 번 마음 정해지면 그 뒤로 손이 잘 안 갑니다.
소희, 그럼 음과 양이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음과 양은 싸울 일이 사실 좀 적어요. 왜냐면 양은 큰 흐름을 정하고 디테일을 음이 정하거든요. 아까 그 남녀분 점 보러 오신 거 말씀드린 것처럼 양간은 큰 걸 정했으면 다 자기 맘대로 됐다고 생각해요. 밥을 지금 먹으러 갈까 해서 밥 먹으러 가면 양간은 자기 하고 싶은 걸 다 이룬 거예요. 파스타를 먹을지 뭐 찜을 먹을지 뭐 한식을 먹을지는 음간이 뭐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은데 밥 먹으러 지금 가니까 양간은 이루고 싶은 걸 다 이룬 거고 음간은 파스타 먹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은 잘 안 싸워요. 오히려 반대로 음끼리나 양끼리 모였을 때 싸워요. 지금 밥을 먹니 마니, 파스타를 먹니 중식을 먹니 같은 면인데 꼭 굳이 굳이 성패를 알려달라고 하신다면은 확률상 음이 이겨요. 왜냐면 음을 이기잖아요. 양이 음을 이기면 이제 피곤해요. <laughs> 음은 피곤하게 굴어요. 계속 와가지고 진짜 내가 너 그렇게 해가지고 이기면 속이 시원하냐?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이제 와서 말이 많으니까 양간이 한번 이겨보면 그런 생각이 들죠. 이겨도 손해인데? 그러면 양은 이겨도 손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 그냥 져줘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네 마음대로 해. <laughs> 음이 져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뒤로 상금을 뭐 횡령했다든지 뭐 지는 걸로 내기를 했다든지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왜냐면 얘네는 생활력과 생명력과 실용적인 애들이기 때문에 음은 굳이 명예 때문에 이기고 지는 건 아니에요. 실리가 있으면 이기고 지는 게 정해집니다.
차이.
자, 오늘 이야기 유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나 이제 라이브 놓치기 싫으시면 임수 계수분들 <laughs> 꼭 알람 신청 해두시기 바래요. 저는 일간만 음이고 나머지가 다 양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금사빠하고 사회생활에서 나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느끼기에 쟤 되게 양강한 사람이네 이렇게 보이지만 집에 가면은 한마디도 안 하고 시체처럼 누워서 주는 밥만 먹어요. 사실 이 음양간의 조화를 깨닫고 제일 편안해진 사람이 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음간이었잖아 이러면서 저는 인생이 되게 편안하신 사람이에요. 그리고 의외로 저는 친한 사람들끼리 있으면 말이 없어요. 말 많이 하는 거는 저한테는 약간 일입니다. 사회적인 업무 이런 거고, 친한 사람들이랑 있으면은 말을 안 하고 입 다물고 이렇게 다른 사람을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 내면이 이렇다. 내가 근데 밖에서는 이렇게 보인다. 내가 이렇게 잘 외부를 속여 넘기고 있다. <laughs> 이런 얘기. 여러분들의 이제 음기 탱천한 나의 장점, 양기 탱천한 나의 장점 이런 거 자랑 대잔치 한번 해볼까요? 그럼 안녕.